샬롬, 반갑습니다. 평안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선한 싸움 두 번째, 믿음 표현하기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합니다. 왜 싸워야 됩니까? 그만큼 믿음이 공격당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선한 싸움은 언제나 믿음을 표현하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이 순간에 믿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내가 어떻게 드러내야 될지, 그것이 우리가 싸워야 되는 선한 싸움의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늘 말씀드렸지만 믿음이 매 순간에 역할을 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그런데 믿음이 매 순간에 역할을 한다라는 것은 싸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믿음을 드러내기가 어렵고 믿음으로 살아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믿음보다는 당장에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내 생각이 스치는 대로, 내가 이제까지 경험한 대로 행동하고 싶지, 믿음은 그 다음으로 제쳐놓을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 제자들이 평생 어부로 살면서 밤새도록 갈릴리 어부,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았지만 못 잡았잖아요. 그들의 모든 지식이 동원됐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상식에 뒤집는 말씀을 하셨고 제자들은 순종해서 많은 고기를 잡습니다. 일종의 그런 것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먼저 하고 싶은 거, 내가 해야 되는 거, 내 경험 총동원해서 그걸 하려고 하지, 말씀에 순종해서 내 상식을 벗어나서, 내 의도를 벗어나서, 내 경험을 벗어나서 무엇인가 시도한다라는 것은 대단히 어려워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으로 한다라는 것은 대부분 내 상식과 내 경험 바깥의 사건들, 그 방법들, 그 말씀들에 순종하는 것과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표현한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선한 싸움을 싸운다라는 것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이럴 때 선한 싸움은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표현한다라는 것은 세 가지 측면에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내면이에요. 마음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는 말씀이 참 중요한데요. 먼저 내 내적 전투, 내 마음 안에서 영적 전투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러분, 선한 싸움을 싸우려면 마음을 가꾸고 생각을 가꾸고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홀로 있는 시간들, 어떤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내 마음 관리, 믿음 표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경험적으로 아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말씀 묵상을 소홀히 하고 예배를 소홀히 하면요, 어느새 나도 모르게 마음에서 말씀이 떠나갑니다. 그러면 아무리 내가 믿음을 표현하고 싶어도 믿음이 이 표현이 안 됩니다. 믿음이 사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사람은 참 묘하게 곧 잊어버리는 존재입니다. 아무리 강력한 체험을 했다 할지라도 잃어버리는 존재예요. 그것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늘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처럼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주야로 그 말씀을 내 안에 넣어야 이 영적 전투, 선한 싸움, 여기서 믿음을 표현하는 내면의 표현이 시작이 되기 시작됩니다. 그 마음을 다스리지 않으면, 그 마음 안에 늘 하나님 말씀을 집어넣지 않으면 우리는 어느새 그동안 간직했던 믿음을 잃어버리고 은혜 주셨던 것을 잃어버리고 때로는 체험했던 기적도 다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정말 종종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나도 예전에 믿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는 어떤 겁니까? 잃어버린 거예요. 말씀을 잃어버리고 은혜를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그럴 때 그렇게 우리가 마음에서 믿음을 표현하는 이 내면적인 영적 전투에 실패하게 되죠. 두 번째 영적 전투, 다시 말하면 믿음을 표현하는 영역은 윤리의 영역입니다. 우리의 삶을 믿음으로 표현할 때 믿음으로 표현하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 일종의 성서적인 윤리예요. 단순히 세상적인 윤리도덕을 말하는 게 아니라 너 정말 마음으로 믿었느냐? 너 정말 중심으로 믿었느냐? 그러면 그 믿음이 너의 행동을 어떻게 바꾸니? 라고 물을 때 이렇게 바꿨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성서적인 윤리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모든 언행에는 그 안에 믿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내 마음에 있는 믿음이 드러날 때 비로소 그것이 성서적인 윤리가 되는데, 그 드러난 행위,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할 때 그 행함은 단순히 윤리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이 삶에서 내 언행으로 드러난 삶의 결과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윤리적인 표현에서 우리의 믿음이 표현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가 부르심을 받았다. 늘 부르심으로, 소명으로 우리의 믿음이 표현돼야 됩니다. 늘 여러분 어느 자리에 있든 어떤 순간이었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이유가 있어요. 각각의 사람들을 부르신 이유가 다 사실은 약간씩 다릅니다. 그 사람의 모양대로, 생각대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대로 하나님 다 각각의 그런 모양대로 사람을 부르셨어요. 그래서 내 부르심이 똑같지가 않습니다. 약간의 차이들이 다 존재합니다. 물론 큰 방향에서는 같지만 그러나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부르심이 합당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늘 다른 사람의 부르심이 아니라 나의 부르심 앞에 늘 서야 됩니다. 하나님, 이것은 내게 맡기신 사명입니다. 이것이 나를 부르신 이유입니다. 내가 이것만은 누구한테 미루거나 떠넘기지 않고 내가 이것만은 사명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늘 그 부르심 앞에 서는 거예요. 도저히 내가 감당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꼭 나를 콕 집어서 나에게 맡기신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돼요. 그 일을 감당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믿음을 표현하는 정말 귀한 방법이고 믿음을 표현하는 하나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늘 그래서 그 일을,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늘 우리애가 영적 전투를 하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우리가 늘 그 말씀 앞에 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것을 위해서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많은 증인 앞에 네가 섰다. 그래서 증언했다. 증언이라는 말이 참 재밌어요. 헬라어로 어, 마르투리아라고 그러는데 이 마르투리아가 나중에 순교라는 단어인 martyr라는 단어가 돼요. 그렇게 바뀌어요. 순교는 다른 말하면 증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선한 증언이 순교의 역할을 할 정도로 다시 말하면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내 목숨을 걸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선한 싸움, 다시 말하면 그 선한 싸움 중에 우리의 믿음을 세 가지 영역에서 표현하기 위해서 먼저 내 마음에서, 두 번째 그 마음이 언행으로 드러나는 윤리적 차원에서, 세 번째 그것이 다 내 부르심에 합당한가를, 내 부르심의 목적에, 내 사명에 내가 감당해야 되는 일인가를 늘 묵상하면서 그 세 가지 차원에서 우리의 믿음을 표현한다라는 것은 마치 목숨 걸고 하는 순교와 같다. 이것을 위해서, 이 일을 위해서 내 목숨을, 내 삶을, 내 온 생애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네가 부름받았다. 여러분의 소명은 뭔가요? 제가 늘 one day three touches를 하면서 하루에 세 가지를 터치하십시오. 첫 번째는 말씀을 터치하고, 두 번째는 친구나 이웃을, 내 주변을 꼭 터치하십시오. 세 번째는 비전을 터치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것이 믿음을 표현하는 세 가지 층입니다. 사실은 말씀을 터치하십시오. 늘 말씀을 가슴에 간직하십시오. 친구나 이웃을 그렇게 간직한 말씀, 그 믿음으로 대하십시오. 그것이 덕이 되고 윤리가 되고 그것이 행함이 되고 삶의 열매가 됩니다. 그리고 늘 어떤 사건을 만날 때마다 내가 왜 이 사건을 만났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 일을 맡기셨는지를 묵상하시며 자기의 존재 이유를 발견하십시오. 비전 터치하십시오. 부르심을 늘 묵상하십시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보다 여러분 그냥 늘 듣고 그냥 늘 흘러넘어가서 안 하는데, 안 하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그런데요, 생각보다 이 세 가지 터치는 여러분을 정말 멋지게 이끄는 정말 귀한 겁니다. 이 세 가지를 묵상하고 처음에 이 세 가지를 발견하고 한 것이 사실은 삼십 몇 년 전인데, 그 젊은 시절에 이 세 가지를 보면서 얼마나 귀했는지 얼마나 감동이 됐는지 몰라요. 제가 삼십 년 동안 우리 교회에서 만 이십팔 년이 넘는 동안 여러분 이제까지 제가 one day three touch를 말하는 것은 그것이 정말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표현하는 선한 싸움을 싸우는 정말 중요한 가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가슴에 간직하시고 그 간직된 말씀이 내 언어와 내 행함으로 어떻게 드러나야 되는지, 너 왜 그렇게 말했는데, 너 왜 그렇게 행동했는데 라고 말할 때 내가 이 말씀을 간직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것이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됩니다.
그 행함 있는 믿음으로, 그 행함으로 늘 내 부르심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를 왜 부르셨는지, 이 사건을 왜 만나게 하셨는지, 이 사람을 왜 만나게 하셨는지, 왜 이 순간에 나를 이 자리에 있게 하셨는지를 늘 묵상하면서 그 부르심이 합당한 삶을 따라갈 때 선한 싸움의 승리자가 되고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여러분의 삶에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행적으로 여호와의 행적으로 가득한 거룩한 열매가 가득하게 됩니다. 오늘 One Day Three Touches 하면서, 다시 말하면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다시 말하면 세 가지 차원에서 믿음을 표현해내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호와의 행적이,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운 열매가 가득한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내면, 윤리, 소명 세 차원에서 믿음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를 묵상하게 하시옵소서. 늘 말씀을 가슴에 간직하고 내면에서 믿음을 표현해내게 하시고 그 말씀에 아멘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렇게 고백된 내면의 말씀이 아멘이 나의 말과 행위로 드러나게 하셔서 그것이 거룩한 윤리가 되게 하시고, 그 모습을 가지고 내게 맡기신 사명, 내가 맞닥뜨린 사건, 내가 만난 사람, 내가 있는 자리, 그 자리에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One Day Three Touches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늘 가슴에 묵상하고 간직하게 하시고 터치하게 하시고, 그렇게 터치한 말씀으로 친구나 이웃에게, 주변에게 주님 말로 행함으로 드러내게 하시며 터치하게 하시고, 늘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비전을, 나를 부르신 이유를 묵상하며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할렐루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일이 우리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믿고 알기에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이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건축이 추진되게 하시고 시공사와 건축 관계자를 통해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게 하시며 교회 리더십의 영적 분별력과 한마음의 리더십을 주시옵시고 교회 전체가 영적으로 하나 되어 기도로 동역하게 하시고 재정의 공급과 사용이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시며 모든 행정 절차와 인허가 과정 속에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게 하시며 건축이 끝난 후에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하셨사오니 주여, 누구든지 기도하고 싶은 사람에게 열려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성전 구석구석에서 기도의 소리, 찬양의 소리, 감사의 소리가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자들의 기업을, 직장을, 가정을, 삶을, 자녀를, 부모, 형제, 이웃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불치병과 불의의 사고, 악한 마귀 사단의 세력을 건지시고 오늘도 하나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거룩한 역사가 있게 하시고 그러므로 증인이 되게 하시옵소서. 마르토리아가 되게 하시옵소서. 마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목숨 걸고 이 선한 싸움에 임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셔서 선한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잃어버리면, 가슴에 간직하지 않으면 어느새 우리의 믿음이 떠내려가서 잃어버려서, 정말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을 잃어버려서 무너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주님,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늘 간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땅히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 사람이 믿지 않는다면, 신앙이 오래되어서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할 사람들이 아직도 헤매고 있다면 긍휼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 전에 돌아오게 하시옵소서. 말씀 앞에 서게 하시옵소서. 정말 슬픈 것은 하나님의 징계를 징계인지도 모르는 잠자는 신앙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님, 어, 주님, 오늘도 귀한 가정, 믿음의 가정 이루기 원하는 자녀들에게 귀한 배필을 허락하시고 아름다운 가정 이루는 복을, 평생을 은혜 안에서 행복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귀한 직장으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께 영광 돌리게 하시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선한 열매로 가득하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질고를 치료하소서. 입원해 있는 당신의 귀한 아들을, 아들을 향한 엄마의 기도를, 딸을 향한 주여 그 기도를, 부모를 향한 기도를, 형제를 향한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자기 자신을 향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므로 마음의 상처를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은혜를 말하는 사람, 감사를 말하는 사람, 감동을 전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여, 어 주여, 어 주여, 어 주여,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오늘도 태중의 분홍이로부터 박영창 장로리까지 복되고 아름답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마땅히 돌아올 자들이 돌아오는 거룩한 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모든 자녀들마다 복되고 아름답게 하시며 주의 영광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여, 어 주여.